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슬레이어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방치해 놓으면서 레벨 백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일단은 어, 백육까지 찍어주고, 여기서 제가 안 한 게 있는데 바로 승급 기능이라는 게 요렇게 있습니다. 현재 저는 스톤 등급, 밑에 가보면 브론즈가 있고, 브론즈가 되면은 공격력 두 배, 체력 두 배가 되는 건가? 일단 권장 레벨이 오십인데 저는 백 레벨이죠. 바로 승급 도전 가보도록 하죠. 승급 출발. 몬스터들을 상대해 보았나? 상대 봤지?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없다는 것. 나 지금 짱세 백 레벨이라고. 자, 가봅시다. 바로 수렴 바위 가뿐하게 컷. <laughs> 이겼는데? 뭐야, 브론즈 단계 됐어. 그러면은 딜이 세진 건가? 자, 브론즈 되면서 공격력 두 배, 체력 두 배, 승급 추가 능력, 주사위를 사용해서 랜덤 옵션을 부여할 수가 있다고? 아, 요거 한번 굴려볼까 그러면? 요렇게럼 명중 십, 추가 경험치 이 퍼, 요런 식으로. 오호. 자, 일단은 브론즈 단계 찍었고, 아이언 권장 레벨 구십입니다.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자, 현재 저 스펙 한번 보도록 하죠. 백육 레벨에 공격력은 구백 레벨, 체력 이백 레벨인데 체력 좀 찍고 가야겠다. 지금 돈이 너무 많죠? 지금 돈 엄청 많기 때문에 일단 원코 만나게 체력 한 오백 레벨 찍어주고 체력 회복량도 찍어줍시다. 돈 지금 너무 많아. 치명타 확률까지 올려주면서 일단 돈을 다 쓰긴 했습니다. 요 상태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아이언 <gasps> 공격력 다섯 배, 체력 다섯 배. 이거는 무조건 깨야지. 갑시다. 아이언. 뭐야, 여기는 해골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내 체력 막 깎이는데? 잠깐만, 센데? 자, 일단 기본적인 스펙으로 깨지 못했습니다. 이거 공격력, 어휴, 골드 부족인데? 자, 성장해서 회피는 일단 이백 레벨 만렙 찍었고, 자, 그렇다면은 명중 나머지 올려주도록 합시다. 여기서 지금 이제 스킬 슬롯이 하나 더 뚫렸기 때문에 스킬 뭘 넣어줄까 이번에. 자, 일단 얻은 영웅 스킬 중에 요것도 괜찮아 보이죠? 바람의 힘을 둘러 기본 공격 속도를 올린다. 무려 플러스 사십 퍼센트를 그냥 올려줘. 마나 필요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이 계속 스킬 바꿔가면서 도전해보는 방법밖에 없죠. 아, 이 조합 안돼 안돼. 이 조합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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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버티긴 한다? 어? 자, 지금 계속 누적되면서 공격력하고 공격속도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 체력 회복만 버텨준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공격력, 공격속도 계속, 계속 올라가. 패시브 올라가. 이 끝, 끝난 건가? 이 더 이상 안 올라가나? 잠깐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타이머 못 보고 있었네. <laughs> 자, 이거 택도 없습니다. 자, 이거 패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때릴 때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강력해지는 세팅으로 요렇게 넣어준 다음에, 아, 이거 체력 회복 하나 넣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뭘 하나 빼지? 요거 하나 뺄까? 땅의 의지 하나 빼고 여기에다가 힐을 한번 넣어보자. 대지 축복 칠 초 슬롯 장착. 요거 요렇게 세팅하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간다. 과연 슈루루? 자, 점점 공격력하고 공격속도 빨라집니다. 자, 힐, 힐 받고. 아, 이거 속도가 조금 애매한데? 오케이, 공격력하고 공격속도 계속 빨라져. 좋아. 잠깐만, 체력 회복. 오케이, 나이스. 자, 요렇게 되면은 할만하지 않나? 공격력, 공격속도 계속, 아, 아, 체력 부족. 아. 자, 요렇게 공격 속도에 한계가 있다면은 차라리 공격 스킬을 두 개 넣자. 화염파동 요렇게 세팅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공격 스킬 두 개 넣고 그냥 빠르게 잡아버리는 거, 이게 더 나쁘지. 어? 잠깐만, 일단 마나가 별로 안 달아. 슈루루? 별론가? 번개 나이스. 자, 공격속도 계속 조금씩 빨라집니다. 오, 아까보다 난 것 같기도 하다. 오? 잘하면 깨겠는데? 좋아. 자, 공격속도 아직 올라가고 있죠? 아까보다 훨씬 효율이 좋은데? 잠깐만, 혹시 모른다. 일단 공격속도 올라가는 건 끝났어. 오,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몰라. 아직 모르, 아직 모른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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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모른, 모른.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모임? <laughs> 잠깐만, 한 마리로 못 깬다고? 자, 일단은 굉장히 효율 좋은 세팅이 요건 것 같고, 그냥 내가 조금만 더 세지면 되겠다. 자, 요 상태에서 <laughs> 그래, 조, 조금만 더 세지자. 조금만 더. 그래, 공격력, 아이, 공격력 안 올라가네. 치명타 확률, 아이, 비싸네. 자, 이젠 가능하겠지. 좋아. 그래, 좋아, 때려버려.
일단 체력 유지 잘 되고 있고 마나 관리도 아주 좋습니다. 스킬 콰가광 나이스. 자, 공격 속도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면 갈수록 수월해질 겁니다. 자, 따라잡자. 시간 타이머 따라잡자. 퉁퉁 밀어버리고 쓸어버리고 번개 콰가광. 잠깐만, 좀만 더 빨라져. 공격 속도 이제 max인가 봅니다. 더 이상 안 올라가. 자, 여기서 밀어버려. 할 수 있어. 간다. 오케이. 터더덩 터더덩. 자, 좀만 더. 아, 아까 한 마리에서 끝났는데 설마 이번에는, 아니 이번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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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겠지. 성공. 성공한 거 아니야? 나이스. 아이언 승급 미션. 해골기사. 와, 간신히 아이언 단계로 승급 완료했습니다. 와, 이거 힘들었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엄청나게 세지는 거 아니야. 공격력 곱하기 다섯 배, 체력 곱하기 다섯 배. 여기에다가 한 번 더 굴려줘. 퓨. 추가. <laughs> 잠깐만, 뭐 요렇게 세팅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스킬 조합을 계속 바꿔보면서 해봤더니 결국에는 성공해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